진짜 자식들 깜빵 안 보내려면 이거는 꼭 피해가야 돼요. 이제 이 삼형을 풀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안녕하세요. 준철학관의 협조 인사드리겠습니다. 제 방송은 오늘 녹화방송, 금요일 녹화방송 하고요. 그 다음에 토요일 오전 편집해서 토요일 오전에 두 시, 그 다음에 화요일날 두 시에 이렇게 항상 방송이 나가니까요. 여러분들이 시청 많이 해주시고, 그 다음에 가끔 문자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요즘 방송 안 하세요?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, 제가 방송이 이렇게 잘 안 올라오는 경우가 좀 있나 봐요. 그러면 유튜버나 아니면 네이버 이런 데 들어가셔서 준철학관만 치시면 지금까지 방송했던 게 이제 순서대로 다 나와요. 근데 그걸 참고를 해서 한번 쭉 시청해 주시고요. 어, 오늘은 이제 이 삼형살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해드릴까 해요. 왜냐면 이 삼형살이라는 거는 한마디로 이제 깜빵 가게 하는 살이에요. 이제 부모가 쉽게 말해서 제일 아파하는 거는 자식이 이제 깜빵에 간다든지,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평생을 진짜 깜빵을 <laughs> 들락날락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. 그것도 사주의 영향이에요. 이 삼형살이 끼게 되면 이렇게 깜빵을 자주 가게 돼요. 그러니까 평생 동안 한 번도 진짜 깜빵에 안 간 사람들이 대부분이 많은데, 또 가는 사람은 노상 가. 그래서 뭐 정가 뭐 십 범, 이십 범, 삼십 범 막 이렇게 되는데, 그걸 피할 수 있는 그 방법을 조금 알려드릴게요. 이 축술미라는 거는 삼형살 중에서는 이제 삼형살은 세 가지가 있어요. 이제 한마디로 인사신 삼형살. 그러니까 인사신은 이제 한마디로 교통사고, 역마하고 이제 어떤 그런 연관이 있기 때문에 어떤 교통사고, 뭐 다치는 거, 뭐 경찰서 출입하는 거, 하지만 구속까지는 거의 잘 안 돼요. 그 다음에 이제 이 자묘형이라는 게 또 있어요. 이 삼형에는. 자묘형이라는 거는 말을 굉장히 불쾌하게 하는 거. 자기 지지층에는 굉장히 기분 좋게 얘기하지만 사람을 뭔가 기분 나쁘게 하는 게 자묘형이에요. 이재명이가 자묘형을 가지고 있어요. 그래서 말을 조금 이렇게 불쾌하게 만드는 그런 재주를 가지고 있다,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축술미 삼형살이 있어요. 이게 가장 나빠요. 축술미. 어느 정도 나쁘냐면, 여러분들이 주로 이제 나쁘다는 거는 뭐 삼재다 이렇게 하는데, 이 삼재라는 거는 다 나쁘진 않아요. 예를 들어서 띠가 뭐, 어, 쥐띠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삼재에 걸려 있으면 요번 삼재는 이제 인묘진, 그 다음 다음번 삼재는 내년부터는 이제 사오미 삼재가 돼요. 이제 사오미. 사오미라는 거는 화에 해당하는 한마디로 기운이 굉장히 강한 그런 삼재다, 이렇게 보시면 돼요. 이게 삼재라는 건 뭐냐면 일 년에서 구 년을 살아서 이 삼 년 동안 기가 세 배 세지는 거야. 그러니까 좋은 삼재도 있고 나쁜 삼재도 있어요. 예를 들어서 나는 겨울에 태어났어. 좀 이따 이제 풀어볼 사람은 다 겨울에 태어난 사람들인데, 겨울에 태어난 사람들은 주로 화가 필요해. 일단 녹아야 되니까. 그러면 내년부터는 쉽게 말해서 사오미로 흘러간다는 거는 대운을 육십 퍼센트로 보는 거고, 일 년을 이십 퍼센트로 보는 거예요. 근데 이 이십 퍼센트가 삼재는 곱하기 삼인데 세 배 기가 세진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. 그럼 화가 필요한 사람들은 세 배 운이 더 좋아지는 거예요. 근데 한겨울에 예를 들어 한여름에 태어난 사람들은 어떻겠어요? 여름에는 화가 뜨겁단 말이야. 그 여름에 태어난 사람들은 이 내년부터 삼재에 걸리면 굉장히 나쁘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. 전반적으로. 특히 내년부터 나빠지는 그런 삼재를 가진 사람은 월이 사, 오, 미 양력으로 오, 육, 칠월 달 이 달에 태어난 사람들은 내년부터는 아주 악삼재가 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. 근데 이제 삼재보다도 더 나쁜 게 뭐 살 같은 게 있겠죠. 백호대살. 백호대살은 뭐냐면 한마디로 이제 이 출혈이 생겨서 이렇게 피를 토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백호가 위장을 문다. 이제 뭐 어디를 문다. 그러니까 출혈이 자꾸 나게 하는 살이기 때문에 이것도 나쁘게 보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이제 도화살이 있는데, 도화살이라는 거는 도화살도 좋게 작용할 때도 있고 나쁘게 작용할 때가 있어요. 도화라는 건 뭐냐면 좋게 작용하면 애교가 많고 또 예술적인 재능이 많은 거를, 예를 들어서 내가 화가 용신이야. 그러니까 화가 용신이라는 건 내가 필요한 거예요. 근데 화에 도화살이 있어. 그럼 말을 되게 애교 있고 노래도 잘하고 막 예술적인 재능, 연예인이 될 수가 있는 거예요. 근데 이 도화살이 예를 들어서 어 나는 화가 필요한데 물에 해당하는 그런 도화를 갖고 있어. 자나 뭐 묘나 이런 도화살을 갖고 있어. 그러면 자의 도화살이 있게 되면 천해지는 거예요. 이렇게 말도 되게 천하게 하고, 원래 자묘묘유, 자오묘유. 그러니까 자묘라는 형에 또 걸리기 때문에 도화살이 굉장히 천하게 말을 불쾌하게, 한마디로 이제 이 도화가 나쁘게 작용할 때는 이제 옛날에는 창녀살이라 그랬어요. 이 도화살을. 이제 이거보다 더 센 게 이제 홍염살인데, 왜 이렇게 얘기하냐면 이거보다 더 센 게 사실은 삼형살이에요. 그러니까 삼형살은 죽을 때까지 피해가야 돼. 진짜 자식들 깜빵 안 보내려면 이거는 꼭 피해가야 돼요. 왜냐면 축술미, 이 축하고 술하고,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사주에 축월에 태어났는데 이 축월이라는 거는 양력으로는 일월 달이에요. 정확하게 날짜를 구분하면 축술미 삼형살이 들어오는 달은 일월 달, 그 다음에 칠월 달, 시월 달이에요. 이 달은 무조건 태기를 하면 안 돼요. 어떻게든지 빨리 낳게 하든지 요 기간만 피하면 돼. 그 기간을 제가 알려드릴게요. 조금 있다가. 요것만 피하더라도 평생을 관재수에 휘말리지 않게 살아갈 수가 있는 거예요. 이 삼형이 왜 나쁘냐면 아까 얘기했듯이 일월달, 칠월달, 시월달이 매년 와. 그러면 그 달에는 꼭 십 퍼센트의 삼형이 걸리는 거예요. 근데 만약에 대운에서 들어와 육십 퍼센트짜리가 그러면 깜빵 가요. 또 일, 이 년 하더라도 일 년 운에서 들어오더라도 최소한 벌금형 아니면은 또 집행유예를 받게 돼요. 그래서 이게 무서운 거예요. 근데 이 삼형이 들어오는 게 대운에서는 안 들어올 수도 있어. 근데 일 년 운에서는 꼭 들어와요. 그래서 내년이 미토니까 내년도 또 삼형살이 들어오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삼 년 후에 술토가 들어오게 되면 그때도 또 삼형살이 걸리는 거예요. 그러니까 삼 년에 한 번씩, 삼 개월에 한 번씩 어떤 관재구설이나 이 갇히는 살이에요. 왜 삼형이 나쁘냐면 삼형이라는 건 무운지형, 갇힌다 이 말이에요. 이 안에는, 이 축술미 안에는 쉽게 말해서 수옥살이라는 게 있어요. 갇히는 살이 껴있다 이 말이에요. 근데 월살도 껴있고 천살도. 이 안에는 살들이 많아. 그럼 이 축술미 삼형을 피할 수 있는 방법은 조금 이따가 제가 사주를 풀어보면서 요럴 땐 요렇게 피해가고, 근데 날짜는 얘기를 해드릴게요. 일월 달은 아까 얘기했듯이 일월 이십일에서 양력이에요. 이월 사일 사이에는 절대 택일을 하면 안 돼요. 이때가 쉽게 말해서 축중에 있는 기토, 이때 작용을 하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이제 칠월 달 같은 경우에는 양력으로 환산해서 알려드릴게요. 칠월 이십일에서 팔월 칠일 사이, 이때도 절대 택일을 하면 안 돼요. 물론 뭐 택일이라서 여러 종류가 있어요. 근데 뭐 결혼 날짜를 잡는 거, 이사 날짜를 잡는 걸 다 택일이라고 그래요. 근데 진짜 중요한 건 아기 낳는 날, 이때는 절대 피해야 돼요. 뭐 예를 들어서 결혼식 때 내가 삼형살이 있는데 이런 날짜에 걸리게 되면 결혼식이 아주 파탄이 나는 거예요. 그래서 이런 날짜를 잡진 않겠죠. 그렇지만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거는 아기 낳는 출산날, 이 기간을 피해야 돼. 절대적으로. 이것만 피하더라도 아, 내 자식이 관재수에, 내 손자들이 관재수에 피해간다, 이 정도만 아시면 돼요. 그 다음에 또 하나 있어요. 시월 달, 시월 이십일에서 십일월 육일 사이, 이때도 삼형이 들어오는 거예요. 길진 않아요. 이 요 기간에만 피하더라도 평생을 깜빵 갈 일은 없다, 이렇게 보시면 돼요. 그 다음에 이제 삼형살을 조금 피하는 방법을 오늘 이제 사주를 풀어보니까 어 사실은 조금 있다가 이제 핵폭탄이 터질 것 같아요. 이 문재인이가, 문재인이가 그 퇴임하기 삼 일 전에 꽝꽝꽝 검수완박. 저도 추정을 했어요. 얼마나 많이 해먹었으면, 제가 노상 방송에 가끔 얘기해, 얼마나 많이 했으면 저렇게 검수완박까지 꽝꽝꽝. 그 민주당 그 의원들하고 같이 해서 법안 발의해가지고 검수완박. 그거를 한동훈 위원장이 시행령으로 지금 그나마, 그리고 또 추미애가, 여러분들 아마 다 이, 어느 정도 잊었을 거예요. 추미애가 그 쉽게 말하면 여의도 저승사자 증권 그 검사하는 그거를 조사하고 수사하는 데를 완전히 뭉개버렸어요. 없애버렸어요. 해체시켜버렸어요. 그게 이유가 다 있었던 거예요. 그냥 티비에서는 아, 문재인 대통령 뭐 계좌 압수수색한다, 뭐 잠깐 이렇게 나왔죠. 별 관심도 없어요. 뭐 아, 문재인 뭐 계좌 압수수색했네. 거기에 또 민주당 의원들 한 이십 명이 또 아, 뭐 전직 대통령 뭐 정치 탄압이다 하고 막 그냥 나와서, 항상 뭐가 이렇게 터지면요, 막 나와서 이렇게 지랄들 하는 사람이 항상 연관이 다 돼 있는 거예요. 그러면 예를 들어서 제가 조금 이 속사정을 잘 알아요. 제가 시사저널을 조금 얼마 전에 읽어봤는데 시사저널에 이런 게 있어요. 이상직 의원 있죠. 네, 이상직 의원. 그냥 여러분들이 알기는 그냥 이 정도만 알고 있을 거예요. 아, 이상직 의원은 뭐 선거법 위반, 그 다음에 선거법 위반 뭐 무슨 뭐 전통주 논아주고 뭐 이랬었죠. 그래가지고 아마 의원직 상실형을 받았어요. 그 다음에 또 하나 있죠. 그 증권 주가 조작. 맨날 저 김건희 여사 주가 조사 주가 조사. 이 사람 진짜 주가 조사가 한 거예요. 그래서 천오백만 원의 벌금형을 받았어요. 근데 이 사람을 문재인이가 쉽게 말해서 어디 청장을 만들었는지 아세요? 중소기업 그 지원하는 데 있죠. 여기에 한마디로 책임자로 앉힌 거예요. 중소기업을 이제 지원하는 중진공이라고 그러죠. 중진공. 이제 줄여서 이제 중소기업을 진흥하는 공단. 근데 이 중진공이라는 건 여러분들이 잘 몰라서 그렇지, 이 중소기업을 일 년 동안 이렇게 지원해주는 예산이 오조예요. 오조. 이렇게 하자 있는 인물을 왜 여기 앉혔을까? 그다음에 이게 왜 불거졌을까? 왜 지금 쉽게 말해서 검사들이 수사를 하고 있을까? 검수완박을 했는데 이게 왜 이제 이 년 후에나 이게 수사를 하게 됐을까? 이게 문재인, 문다혜 제가 운 되게 나쁘다 그랬죠. 제가 이제 방송한 기억이 있는데, 이게 문다혜로 인해서 김정숙이나 문재인도 다 엮어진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그 사이 때문에 또 엮어지는. 이 이상직이라는 사람은 아마 여러분들 대충은 아실 거예요. 이스타항공, 그다음에 타이 이스타항공. 근데 이 문재인 사이를 타이 이스타항공에 전무로 채용을 한 거예요. 그래서 아마 급여를 한 이억 정도를 준 것 같아요. 짧은 시간에. 근데 그 채용한 시점이 되게 웃겨요. 중진공 여기에 책임자로 들어가서 들어가기 전 사 개월 전에 타이 이스타항공에 사이를 넣은 거예요. 그래서 사 개월 있다가 이 사람은 이제 그 중진공에 한마디 이사장이 된 거고. 근데 그거를 수사하다 보니까 재밌는 게 있어요. 그러니까 중진공이라는 데는 뭐냐면 이제 어차피 중소기업. 근데 여기에 연관된 사람들이 있어요. 그 중에 아마 여러분들 다 잘 알 거예요. 그건 누구예요? 그, 그 라임의 김봉현이. 뭐 도망갔다 몇 번 잡혔었죠. 아주 유명한 사람. 제가 아직도 풀리지 않는 의문이 뭐냐면, 이 문재인 시대 때 이 펀드, 정말 이 전재산 다 투자해서 정말 거지가 된 사람들 엄청 많아요. 라임이나 옵티머스 이런. 여기에 쉽게 말해서 돈 좀 이자 받고 좀 투자금 받으려고 투자했던 사람이 완전 거지 됐어요. 근데 그 돈이 어디로 흘러갔는지 몰라 아직도. 그리고 나서 김봉현이만 지금 깜빵에 가 있는 거예요. 근데 이거를 이제 시사저널에서 어떻게 봤냐면, 이 중진공이가 예를 들어서 그 라임의 김봉현, 그 다음에 강영권이라고 있어요. 강영권이 누구냐면 그 에디슨 모터스. 아마 여러분들 기억할 거예요. 아, 저렇게 조그만 전기차 회사가 무슨 쌍용, 그때 아마 그 인수협상돼서 일 위가 됐어요. 인수한다 이렇게. 나중에는 이제 그게 무산이 됐지만은, 어, 뭐지? 에디슨 모터스 이거 뭐야? 그때 한번 뉴스에 한번 나왔었어요, 몇 번. 무슨 저 조그만 회사가 무슨 뭐 쌍용 자동차의 우선 협상자가 되고 막, 어, 이거 뭐야? 뭐 버스, 전기 버스 뭐 이렇게 이거를 만드는. 근데 속사정을 들여다보면 쉽게 말하면 에디슨 모터스라는 회사가 한마디로 부실기업이에요. 적자. 감사 보고서 이렇게 적자. 은행에서도 융자를 안 해주는 회사. 근데 이상직이가 쉽게 말해서 중소기업 그 한다고 최대 지원금이 중소기업, 대기업은 몰라도 중소기업은 백억까지예요.
근데 구십구억을 빌려줬어. 줬어. 그것도 이 오억이라는 거를 잘 아셔야 돼. 이 오억은 국민의 세금이에요. 이거를 에디슨 모터에 구십구억을 줬어. 근데 그 에디슨 모터스 이 쉽게 말해서 이 강영권이가 그걸 받아서 한마디로 뭐 전기버스도 만들고 뭐 운영자금도 쓰고 회사를 좀 키워나가려고 돈을 준 건데, 이렇게 생각할 거예요. 돈을 어쨌든 지원을 해주잖아요. 예, 중소기업 어차피 지원을 해주니까. 근데 그걸 가지고 라임에다가 회사 경영이나 뭐 월급이나 채용 이런 데 쓰질 않고 라임에다가 돈을 다 넣었어. 라임 투자 거기에다가. 근데 그 라임이 어떻게 됐어? 완전히 뭐 결국 그 돈이 쉽게 말해서 이 사모펀드, 이 펀드 회사들은요, 그거를 한마디로 돈 세탁하는 데예요. 쉽게 얘기해서 국민 세금을 구십구억을 돈 세탁을 해서 현금화 시켜. 돈 세탁이라는 거는 완전히 현금화 시켜서, 왜냐면 거기 돈이 들어오는, 일반 돈이 들어오는 투자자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. 개미, 한마디로 개인들이 그 돈을 현찰화 시켜서 이 국고보조금 갖고 현찰화 시켜서 그 현금이 어디로 갔는지 몰라. 누구 주머니에 들어갔겠어요? 완전 돈 세탁해서 한마디로 누군가의 주머니에 돈이 들어갔어. 그러니까 이제 계좌 쉽게 말해서 압수수색을 했겠죠. 그랬더니 민주당은 이십 명이 막 난리가 난 거야. 왜 문재인 수사하냐? 뭐 이렇게. 근데 그게 검찰에서 수사하는 게 아니라 검찰에서 어떤 혐의가 있으니까 법원에다가 압수영장 신청을 하는 거예요. 뭐 검찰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검찰에서 어떤 혐의가 입증이 됐으니까 압수수색해라. 근데 나는 이 검수완박을 시킬 정도 같으면 자기가 진 죄를 다 알아요. 그러면 뭐 계좌에다 돈 넣어놨겠어요? 난 제일 궁금한 게 그 양산의 그 사저, 그 다음 왜 그 책방 이런 거, 책방 이런데 비밀 금고가 있을 거라. 그건 그런데 압수수색해야 돼. 계좌 압수수색 끝나고 나서 그런 서점 지을 때 어떻게 어떻게 설계해서 금고 뭐 이런데 철저하게 해보면 아마 뭔가 나오겠죠. 쉽게 말해서 문재인 정부 때 태양광 산업 이런 데서 이 좌파들이 해먹을 거 다 해먹었어. 그건 좀도둑이에요. 근데 진짜 큰 도둑은 뭐냐? 한마디로 이 옵티머스나 라임이나 이런 펀드 가지고 국민들 돈, 그 서민들 돈 막 일억, 이억, 삼억 이억 누군가의 주머니에 다 들어갔다는 거. 근데 그게 수사가 안 되고 있어요. 왜? 검수완박 때문에 안 되고 있었던 거예요. 여의도 쉽게 말해서 증권 관련된 그런 검사들 다 아웃시켰어. 추미애. 그게 이제 다 밝혀지는 거예요. 그래서 임종석이도 아마 티비에 잠깐 나왔어요. 조사받았다. 근데 정확한 뭐, 뭐 내용이 없어. 그냥 뭐 검찰 조사받았다 이렇게. 그래서 제가 그걸 한번 파본 거예요. 왜 지금 이 조사를 받고 있는지. 제가 임종석 아마 총선 전에 국회의원 나온다 하고 막 해서 이제 지랄하고 해서 뭐 탈락되고 뭐 이럴 때 한번 제가 사주를 뽑은 적이 있어요. 근데 운이 너무 나빠서 오래 관재수 있다고 제가 기억이 나요. 제 찾아보세요. 임종석이 거 있을 거예요. 그럼 그때도 제가 운이 너무 나빠서 국회의원 출마도 못하고 관재수나 조심해라 하고 제가 방송한 게 있어요. 그래서 지금 조사받고 있잖아요. 운은 이게 삼형살이에요. 삼형살 때문에 관재수에 걸린 거예요. 이상직이도 보니까 지금 관재수에 걸려있어요. 삼형살에 걸려있어요. 그래서 이 삼형살이 무섭다는 거예요. 아무리 권력이 있고 돈이 있어도 이 삼형살이 대운에서 들어올 땐 피해 갈 수가 없어. 백 퍼센트 깜빵 가요. 조국도 삼형살에 걸려서 내일 조사받아야 돼. 근데 임종석이 조사받으러 가서 어떻게 했는지 아세요? 무피권. <laughs> 사람이 자기가 죄가 없으면 자기 의사를 정확히 전달하죠. 무피권이라는 거는 아, 이거 내가 입 열었다간 큰일 나겠다, 이러니까 입 닫고 있는 거예요. 그럼 무피권이라는 거는 쉽게 말해서 어떤 개인의 권리예요. 요즘 하도 뭐 이런 쪽이 뭐 좋아져서 법원에서는 좋게 안 봐요. 그러면 이걸 조사까지 하려고 그러면 내일 조국, 조국 조사하고 조국도 아마 무피권 하겠죠 또. 지금 이렇게 해두는 게 좋아요. 이건 지금 검찰에서 굉장히 잘하는 거예요. 사실 나는 이재명이보다는 이제는 김경수가 사실 더 무서워요. 오늘 한번 보니까 이 문재인 쪽에 그 있었던 그 다 정리를 해야 돼요. 지금, 지금 정리를 해야 돼요. 늦으면 안 돼요. 지금 다 정리를 해놔요. 그래서 진짜 라임이나 옵티머스 이런 데 진짜 펀드 투자한 사람들이 어느 정도 마음을 조금 또 해서 돈, 뭉태기 돈이 나오면 그 사람들 돈 주면 돼요. 이게 나오게 될 것 같아요. 제가 볼 때 이 두 사람 다 삼형살에 걸려있기 때문에 어쨌든 깜빵을 갈 것 같고, 조사하는 과정에서 이제 검찰들이 얼마만큼 이제 잘 수사를 하느냐. 제가 볼 때는 아직 라임 사태는 끝난 게 아니에요. 그 돈이 어디로 갔는지 알아내야 끝나는 거예요. 크게 해먹었어. 근데 그쪽 그 문재인 정권 시대 때는 그 정책실장 이름이 잘 생각이 안 나네. 그 걔 동생도 아마 그 펀드에서 하다가 아마 깜빵 간 걸로 알고 있는데, 예? 아마 여러분 찾아보시면 알 거예요. 이 펀드로 자금을 세탁해서 알짜로 먹은 사람이 있다. 누구라고 얘기는 안 하겠어요. 뭐 밝혀지겠죠. 좀 이따 이제 사주를 풀면서 이제 이 사명을 풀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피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제가 항상 사주를 보면서 항상 놀라는 게 있어요. 야, 참 이 사주보다는 대운이 굉장히 중요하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. 사실 이 사주는 굉장히 나쁜 사주예요. 근데 대운이 굉장히 좋게 흘렀어요. 오십칠 세까지 대운으로 산 사주예요. 말 그대로. 그래서 큰 부자로 진짜 항공회사 회장으로 아니면 뭐 국회의원 들어갔다가 또 뭐 여러 가지 이유로 또 운이 나쁠 때 이제 <laughs> 국회의원 해갖고 뭐 한마디로 주가 조작이니 뭐 여러 가지로 이제 걸려 있는데, 어, 이 사람도 지금 삼형살에 걸려 있어요. 그러면 한번 보세요. 어, 사주를 풀 때는 일단 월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아까 이 삼형이 월에 있을 때는 절대로 피해야 돼요. 그래서 그 날짜는 꼭 녹음해 두셨다가 제 방송에 적어 놓으세요. 근데 그때는 절대 택일을 하면 안 돼요. 제가 삼십몇 년 동안 이렇게 풀면 대체로 그 날짜에 태어난 사람들은 감옥에 들락날락해요. 또 평생 또 감옥살이 하는 사람들도 있고. 그럼 이 사주에서는 지금 이 사주는 굉장히 풀기는 뭐 일반 역학을 조금 공부한 사람들도 이 사주는 풀기는 되게 쉬워요. 뭐 계절적으로 예를 들어서 무조건 일월 달에 태어나거나 십이월 달에 태어나거나 그러면 무조건 화가 용신이에요. 불이 있어요. 얼어 있단 말이에요. 그럼 풀긴 되게 쉽겠죠. 근데 여기서 살려준 거는 이 띠가, 이 임목이 되게 좋은 거예요. 이 임목 안에는 지장간 안에 땅도 있고 나무도 있고 풀도 있어요.
근데 이 땅보다는 이 목이나 이 병화나 쉽게 말해서 이 갑목이 이 사주를 그래도 살려주는 거예요. 이럴 땐 시간만 잘 잡아도, 시간에 예를 들어서 인목, 인시에만 태어나게 했으면 더 좋은 사주가 있어요. 아니면 옷이라든지 이러면 사주가 기가 막히게 좋은 거예요. 그걸 태어나기 전에, 요새는 제왕절개 많이 하니까 그걸 맞출 수가 있어요. 그럼 얼마든지 정말 준재벌처럼 살 수가 있다고, 일반 사람들도. 그럼 이 사주에서는 이 축토라는 거는 제가 축토에 대해서 저번 때 얘기했지만 축토는 뭐냐면 큰 얼음에 모래가 막 껴있는 거예요. 얼어있는 땅이에요, 한마디로. 그러니까 얼음에 이 흙이 가득 차 있는 그런 땅이라고 보면 돼요. 근데 이 지장간에서 이 기토가 있기 때문에, 이 인목에 병화가 있기 때문에 이 인중에 이 나무가 죽어있는 나무가 아니고 살아있는 나무다. 그게 중요한 거예요, 사주. 그럼 이 사주에서는 말 그대로 씨를 빼더라도 계수, 계수, 계수는 한마디로 눈보라가 치는 거예요. 겨울, 겨울철이니까 눈보라로. 그러니까 눈보라가 막 내리는데 얼어있는 땅. 한마디로 시베리아 같은 땅이에요. 눈보라가 항상 치고 얼어있는 땅. 그 위에 나무 한 그루 서 있다. 근데 이 인목에는 병화가 있어요. 햇볕을 가지고 있다. 그러니까 이제 완전히 죽어있는 땅은 아니다, 이렇게 보면 돼요. 그럼 이 그림을 그리면 이 축토라는 건 한마디로 꽁꽁 얼어있는 땅이다, 이렇게 보시면 돼요. 두 개나 있죠. 겹쳐 있다. 이 삼형에 걸리는 게 두 개나 있는 거예요, 사주에. 그러면 이제 예를 들어서 술토나 미토가 들어올 때는 여지없이 관재수에 걸리는 거예요. 근데 지금까지는 대운을 기가 막히게 좋게 살았기 때문에 관재수가 없었던 거예요. 그럼 여기에 인목이라는 거는 아까 얘기했듯이 큰 소나무가 있는 거예요. 거기에 작지만은 그래도 햇볕이 있다. 이 눈보라치는 얼음 동산의 산에 나무 한 그루 있는데 그래도 햇볕은 좀 쬐고 있다, 이렇게. 그럼 이 사주는 어쨌든 이 햇볕이 필요한 거죠. 얘가. 얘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. 그다음 이 눈보라가 치고 있단 말이에요. 거기에 이 축중에 있는 또 이 신금이라는 건 또 고철이 이렇게 쌓여있는 거예요. 얼음 위에 고철. 아주 나쁜 사주겠죠. 그러면 이 비가 본인에 해당하는 거야. 형제, 친구. 또 이 계일주의 특징은 뭐냐면, 제가 이 사주 계일주를 되게 싫어해요. 문재인에도 계일주예요. 항상 가면을 쓴 얼굴. 절대 남한테는 인자하고 막 이렇게 얘기 잘 들어주고 어려운 일 있을 땐 쫓아가서 뭐 그렇지만 돈 드는 일을 안 해요. 이 계일주의 특징은 뭐냐면, 아, 나 좀 힘든 일인데 어 뭐 법원에 같이 가줄래? 변호사 그러면 같이 차 타고 같이 가줘. 얘기 다 들어주고. 그러니까 평소에는 친구들한테 되게 잘해요. 근데 자기가 이제 어려웠을 때는 그거를 되게, 그러니까 옛날에 이제 그래 잘해줬으니까 힘든 일 있을 때 얘기하면 다 들어줘, 친구들이. 그런 사주. 돈을 안 쓰면서도 자기 편으로 만드는 재주가 있다. 그래서 이런 사주들은 모사들, 계일주는 모사들이 많아요. 남을 잘 이용하고, 특히 이 계일주 여자들은 남자를 이용을 되게 잘해요. 예를 들어서 우리 손님 중에서 이 계일주 여자를 하나 사귀었는데 절대 뭘 사달라고 얘기 안 하더래요. 뭘 자꾸 해주고 싶은데. 그리고 나서 어느 날 집에 가니까 이 보석함을 다 잊어버렸대. 보석에 있는 도, 이 폐물이나 이런 걸 다 잊어버렸다는 거야. 보석상 가서 잊어버린 걸 다 사줬대는 거야. 사달라고 안 했는데 사주고 싶었대. 그리고 나서 한 육 개월이 지나서 침대 밑에 이렇게 뭘 찾으려고 이렇게 했는데 보석함이 있더래요. 그러니까 뭘 해달라고 절대 안 하면서도 헤어지고 나면 뭔가 이렇게 다 내가 이렇게 많이 해줬지 이런 거 있잖아. 그게 계일주의 특징이에요. 계일주에 한번 빠지면 정신이 없어요. 여자나 남자나 이 계일주를 사귀게 되면 사소한 걸 되게 잘해.
이런 이벤트 같은 거 되게 잘해. 뭐 큰 돈 드는 거 안 해, 절대. 뭐 반지 하나를 사갖고 뭐 케이크 안에 꽂아서 뭐 이런, 이런 이벤트 이런 걸 되게 잘해. 막 여자를 감동을 잘 주는. 그러면서 자기가 뽑을 수 있는 건 다 빼내는 거야. 헤어지고 나면 어 뭐지 이거. 한 일 년 지나도 몰라. 한 이 년은 지나야 실체가 나. 이제 문재인도 이제 실체가 나타나는 거야. 절대 몰라. 아니겠지. 그리고 나서 이제 한 이 년 지나서 이제 되돌아보면 이거 뭐야, 난 왜 이렇게 얘한테 이렇게 많이 줬어? 왜 이렇게 많이 뜯겼어? 그게 계일주의 특징. 그러면 이 사주에서는 예를 들어서 이 물이 이제 본인 형제 친구들이고요. 그러니까 일주의 성격도 알아야 이 사람 파악을 잘 할 수가 있어요. 문제가 나오면 일주별로 제가 좀 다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. 일주 나오는 대로. 그 다음에 이제 이 얼어있는 땅이, 이 얼음하고 섞여있는 이 얼어있는 땅이 쉽게 말해서 본인한테는 자식이에요. 그 다음에 이제 이게 관운에 해당하는 거야. 직장, 명예, 자존심, 체면. 그럼 이게 좋게 나한테 토가 필요해. 그럼 공무원이나 관직에 좋은 거야. 근데 이 얼어있는 땅이니까 남을 죽이는 거죠. 그러면 나한테 이 관이 역으로 날 치는 거야. 그래서 사명살이라. 이럴 때는 그게 나쁜 사명살이야. 오리지널. 그럼 예를 들어서 이 법이 나를 물을 탁하게 한다. 더 얼어버린다. 그러니까 관재수에 잘 걸린다. 그 다음에 이 토에는 아까 사명살이 뭐가 있다 그랬어요? 축이 있고 술이 있고 쉽게 말해서 미가 있어요. 이거는 얼어있는 땅, 가을의 땅, 여름의 땅. 이게 삼 개월에 한 번씩 와. 그럼 예를 들어서 이 기가 이렇게 들어오면 이 얼어있는 땅이 이 술토 가을 땅에 우 지진이 나는 거야 이렇게. 그러면 이 나무가 살 수가 없으니까 진로운이 막히면서 깜빵에 가게 되는. 또 미토가 들어오게 되면 이 땅이 완전히 갈라져 버리는 거야. 쭉쭉쭉쭉 지진이 나서. 그러면 나무가 죽어버리고 불이 꺼지니까 돈도 못 벌고 갇히게 된다. 이게 삼 개월에 한 번씩, 삼 년에 한 번씩 온다. 그래서 제가 태기를 절대 아까 그 날짜에는 하지 말라 이렇게 한 거예요. 그 다음에 이 사주에서는 어쨌든 이걸 녹이면 필요한 게 어때요? 불이 있어야겠죠? 이 불이 부인이에요. 여자, 재물. 그럼 얘가 나한테 너무 필요하지, 소중하고. 그래서 돈에 대한 욕심이 많고. 이런 사주는 불필요한 돈은 안 써요. 내가 필요한 돈만 쓴다. 내가 이익되는 돈만 쓴다. 그럼 예를 들어서 문재인 사위한테 이억을 줬어. 그러면 이런 계일주는 틀림없이 그의 열 배는 받아냈을 거야. 받아내고 그걸 또 세탁해서 또 누구한테 또 가고. 죽어나가는 건 억울하고 눈물 흘리고 피눈물 흘리고 빨대 꽂고 완전히 그런 사람들 빨대 꽂고 피 같은 돈을 해, 처먹은 놈들이 있어. 아주 크게 해먹은 놈들. 제가 방송에서 욕은 잘 안 하는데 놈이라 할게요. 정말 나쁜 놈들이에요. 정말 아무 노력 없이 한마디로 권력과 사회적인 어떤 시스템, 펀드나 이런 거 크게 돈 세탁해서 꿀꺽. 그게 이제 밝혀져야 돼. 그게 밝혀질까봐 검수완박을 그렇게 하자고 한 거고, 증권 그 조사하는 검사들을 완전히 다 해체시켜버려. 빚을 사백조나. 그 사백조가 본인들은 뭐 예를 들어 재난지원금 줬다는데 그게 사백조가 재난지원금으로 다 나왔겠어요? 그 돈의 일부는 누구 주머니에 들어갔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. 그게 다 우리 세금이에요. 그러면 어쨌든 이 화가 필요하니까 돈에 대한 집착이 강하고 좋게 얘기하면 검소한 거예요. 천 원, 이천 원도 불필요한 돈 안 써. 근데 남을 잘 이용해서 돈을 버는 스타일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. 그럼 어쨌든 이 불을 살려주려면 땔감이 세겠죠. 나무가 있어야 불을 살려주니까. 이 나무가 본인한테는 사업체예요. 진로고 아랫사람이라.
대운을 흘러보니까 여덟 살 때부터 갑인, 을묘 이 나무로 살았어. 불을 살려준. 그러다가 스물여섯 살 때 병진, 불하고 땅이 돌아. 요때 좀 힘들었겠네. 그 다음에 서른여덟 살 때부터 마흔일곱까지가 정사. 이 땅에 지열이 들어와서 나 녹여준 거예요. 그럼 나무도 잘 자라고 돈도 들어오고 큰 돈을 벌어. 거기에 마흔아홉에 무게아파, 무게아파, 무게아파 되고서 이 무토는 이 계수를 만나면 화가 돼요. 땅이 불로 변한다 이 말이에요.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지금은 어떤가? 이 아까 얘기했던 이 미토가 들어온 거예요. 이게 언제까지냐? 육십칠 세까지니까 이제 다 밝혀지겠지. 이게 사명에 걸리면 어쨌든 갇혀요. 끊임없이 관재가 생겨. 전 감옥에 있어도 끊임없이 관재가 생겨서 뭐 이 사람으로 인해서 줄줄이 엮일 거라. 그래서 이 사명이 무서운 거예요. 그러면 이 사명을 도대체 아 이걸 좀 없앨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? 이 사주에서는 사명을 굉장히 없애기는 힘들어요. 만약에 이 사주에서는 신약이라 신약이라 유금이 필요해. 그러면 유축합 금이 되면 토가 다 금으로 바뀌어. 그러면 이 사명살이 들어와도 깰 수가 있어요. 안 그러면 이 오화는, 이 미토는 완전히 이제 방합을 만들어 버리면, 이 미토를 갖다가 방합이란 거는 쉽게 말해서 사, 오, 미 이 세 글자가 만나게 되면 완전한 이 불로 바뀌어요. 이 토가. 이걸 방합이라 그래. 계절 방자서 방합. 이 사주에다가 이 사화하고 오화에 해당하는 기운을 넣어주게 되면 얘하고 얘하고 부딪히질 않아요. 그러면 관재를 피해갈 수 있는 어려운 내용인데. 그 다음에 이 사화하고 오화를 얻을 수 있는 방법은 뭐냐? 이 사하고 오화는 뭐냐면 예를 들어서 조금 어렵긴 한데 사실 윤 대통령도 화가 없어요. 그럼 화를 얻으려고 그러면 어쨌든 우리가 이렇게 앉았을 때 지금도 기운이 이렇게 여덟 방향으로 들어오는 거예요. 근데 제일 많이 들어오는 게 머리 단전 쪽이야. 그러면 속옷을 빨강색 속옷을 입으면 돼요. 근데 이건 퍼센트가 아주 약해. 보통 삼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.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조금 센 게 이름이에요. 제가 이름은 이름이라는 건 누누이 얘기했듯이 이름은 누군가 나를 이렇게 불러줘야 되는 거예요. 호적 바꿔봐야 크게 소용없어요. 누군가 자꾸 들어야 돼. 아니면 녹음해서 자꾸 들으면 돼요. 그러면 이 사, 오에 해당하는 기를 받을 수 있는 글자들은 니은, 디귿, 리을이에요. 그 다음에 나무가 기역이야. 그럼 요 안에서 이름을 져주면 돼요. 뭐 대경이라든지 이렇게 라경이라든지 준하라든지 요 안에서 이름을 져서 자꾸 들으면 돼요. 이게 십 퍼센트나 돼요. 평생을 쉽게 아, 난 평생 이 사명살에 나 갇히고 싶지 않고 깜빵 가기 싫어. 나 평생 사명살 없애고 싶어. 그러면 제일 큰 방법은 사실 음양조화예요. 그러면 여자 사주에서 사하고 오화를 갖고 있는 여자를 만나면 돼. 그럼 그런 여자는 양력으로 오류월생이야. 월이 제일 센 거예요. 띠는 십삼 퍼센트밖에 안 돼. 뭐 뱀띠라든지 말띠가 십삼 퍼센트 좋은 거예요. 뭐 이 예를 들어서 뱀띠에 뭐 유월생을 만난다. 이러면 기가 막혀. 이러면 평생 동안 이 사명을 풀 수가 있다. 아, 그게 안 돼. 나 결혼해서 뭐 사오 나 없네 부인이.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. 옛날부터 내려오는 사하고 오화에 해당하는 상형 문자가 있어요. 기를 받는 글자가 있어요. 그거를 써가지고 몸에 가지고 있으면 돼. 그럼 팔십 퍼센트 정도 사명을 피할 수가 있다.